여러분은 사랑했던 사람에게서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배신을 당한 적 있으신가요? 오늘 그날 그 사건에서 소개할 이야기는 13년 전 사랑을 믿었던 한 여성이 믿었던 남자에게 모든 걸 빼앗긴 채 홀로 아이를 키우며 살아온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13년 뒤 우연히 마주친 그 남자. 그의 옆에는 놀랍게도 또 다른 여자가 있었습니다. 이 사건의 키워드는 13년의 침묵, 양육비 전쟁, 그리고 사실혼의 배신입니다. 배달일을 하던 한 여성. 그날도 힘겹게 스쿠터를 타고 음식 배달을 하던 중 한 음식점 앞에 잠시 멈춰섭니다. 그리고 문득 가게 안을 들여다본 그 순간 여성은 그 자리에 그대로 얼어붙고 맙니다. 가게 안에는 분주하게 손님을 맞는 한 부부가 있었고 그 남편의 얼굴을 본 여성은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충격을 받습니다. 그 남자. 13년 전 아이를 낳고 도망간 그 인간이었습니다. 13년 전 이 여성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잘생기고 유쾌한 한 남성이 손님으로 찾아옵니다. 이 미모에 벌써 사장님이세요? 능청스러운 농담과 다정한 눈빛. 그 남자는 매일같이 카페에 들렀고 여성의 마음은 서서히 열리고 맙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 남성은 고백을 합니다. 그리고 이런 말을 덧붙이죠. 내 부모님이 남긴 빚이 너무 많아서 결혼식이나 혼인신고는 절대 안 돼. 결혼을 하면 채권자들이 다 달려들 거야. 이미 마음을 준 여성은 그 말조차 이해합니다. 결국 두 사람은 혼인신고 없이 사실혼 관계로 살기 시작했고 곧 임신까지 하게 됩니다. 하지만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여성이 임신하고 카페 운영이 어려워지자 남자의 태도가 돌변합니다. 너 돈 많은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 내 인생 망했어. 왜 날 속였어? 사랑했던 남자는 이제 막말을 퍼붓고 급기야 바람까지 피웁니다. 여성은 결국 혼자 병원에서 아들을 낳습니다. 하지만 남자는 그 아이를 보고도 내 자식 맞냐? 친자 확인해봐. 라고 말하며 의심을 던집니다. 그녀는 직접 친자 확인서를 받아 보여줬지만 돌아온 건 무관심과 조롱뿐이었습니다. 난 못 산다. 너 혼자 살아라. 에? 내가 키워. 연락하지 마. 그리고 그렇게 남자는 사라졌습니다. 여성은 말 그대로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. 낮에는 배달, 밤에는 대리운전, 물류 창고까지 아이 하나를 키우기 위해 온갖 일을 다 해왔습니다. 하지만 13년이 지나도 양육비는 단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.
결국 그녀는 전 남편에게 연락을 시도했지만 이미 번호는 바뀌어 있었고 행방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. 그렇게 또 시간은 흘렀습니다. 그리고 그날 배달 중 우연히 멈춘 음식점. 그 가게 안에 그토록 찾던 전 남편이 웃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옆에는 13년 전 자신과 함께 살던 그 시절 남편이 바람 피웠던 그 여자. 놀랍게도 그 여성과 남자는 결혼해 부부로 식당을 운영하고 있던 겁니다. 그녀는 참을 수 없이 가게를 찾아가 조용히 말합니다. 아이 아버지잖아요. 13년간 단 한 푼도 못 받았습니다. 조금이라도 양육비 좀 주세요. 그러자 돌아온 대답은 내가 왜 줘? 맡겨놨냐? 그녀가 사정하듯 말합니다. 형편이 어려워요. 반이라도. 하지만 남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내가 불치병에 걸려도 내 돈은 단 한 푼도 못 줘. 그때 가게 안으로 지금의 아내가 들어섭니다. 여성은 모든 이야기를 그대로 털어놓았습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서 지금의 아내조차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. 나도 알고 있었어. 3년 전에 그 사람 또 다른 여자랑 아이 낳았다는 걸. 그렇습니다. 전 남편은 이 여성 외에도 또 한 명의 여자와 혼외 자식을 낳고 있었던 것입니다. 확인된 것만 사실혼 관계를 맺었던 여성 한 명, 현재 아내 한 명, 그리고 제3의 여자 한 명, 그리고 최소 혼외 자식이 2명. 지금도 그는 또 다른 아이에겐 양육비를 주면서 이 여성의 아이에게는 단 한 푼도 주지 않고 있습니다. 여성이 소송을 하겠다고 하자 그는 이렇게 조롱합니다. 너 돈도 없잖아. 무슨 변호사를 써? 지금부터 재산 다 빼돌릴 거니까 쓸데없는 짓 하지 마. 그리고 지금의 아내도 돌변해 말합니다. 양육비? 우리도 힘들어서 못 줘요. 하지만 여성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국가에서 지원하는 양육비 이행 청구 제도를 알아보고 법원의 소송 구조 제도까지 알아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13년을 혼자서 버텨온 이 여성, 그리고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한 남자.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사랑이란 이름으로 시작된 관계. 하지만 그 끝은 책임도 양심도 없는 폭력에 가까웠습니다. 이 이야기는 누군가의 지난 13년간의 현실입니다. 그리고 오늘도 누군가는 비슷한 고통 속에서 조용히 싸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이 영상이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용기와 위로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사건 키워드 다시 한번 되짚어봅니다. 13년의 침묵, 양육비 전쟁, 혼외자 3명, 그리고 사실혼의 배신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지금까지 그날 그 사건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